대략적으로 봐봐, 얘들아. 그 그래프를 보면 좀 공부하기 싫으면 쳐다봐라. 제가 0부터 4까지잖아. 이게 지금 연속이고 불연속이고 이런 건 안 중요한데 잘 봐. 이런 건 알아야지. 내가 대입할 때 사실 n에 1을 대입하면 4부터 8까지잖아. 근데 4부터 8까지라는 게 f의 x 빼기 4 더하기 8이잖아. 그 말은 이거지. x축으로 4만큼 y축 8만큼 움직였다는 거잖아. 막 그래프를 대충 그려. 막 내가 이렇게 대충 그렸다 4까지가. 그럼 4까지인데 잘 봐. 이 그래프가 연결될지 연결 안 될지는 모르지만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점이 x축으로 4만큼 y축 8만큼 올라갔다 이런 말이잖아. 이렇게 올라갔다 치자. 예를 들어서. 그러면 이렇게 했다고 치자. 그러면 어차피 이게 8까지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의 넓이라는 건 똑같이 그냥 그대로 올라가는 거잖아. 그냥 4부터 8까지가 여기 8이라 칠게. 이 부분이 똑같이 이렇게 생기는 거잖아. 이렇게. 그러면 얘를 S 구했으면 얘는 S 그냥 가는 거고 이게 X축으로 4칸이고 Y축으로 8칸이니까 32만 추가하면 되는 거잖아. 마지막에 한 번 더. 여기 있는 이 친구를 이게 똑같이 여기 2를 대입하면 8부터 12까지인데 x 빼기 8이고 16 되는 거니까 8하고 16이 올라갔다는 거니까 좀 더 올라갔단 말이지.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올라갔단 말이지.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. 그럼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이 모양의 넓이 어차피 똑같이 S잖아. 근데 여기 새로 붙은 넓이만 가로가 4가 되는 거고 이게 세로가 16 되는 거니까 얘는 64 되겠지. 이런 식으로 S 하나를 구해가지고 S는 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를 곱해주시고 추가된 것들만 더해주시면 정답이 되겠지. 이런 식으로 풀어줘야지. 일일이 함수를 구하면 안 되고. 그래서 오케이. 일단.